자, 집합의 연산 마지막 연습 문제, 다섯 번째 연습 문제를 좀 풀어보도록 합시다. 네, 요거는 표현이 달라져서 그렇지 예전에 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하는 연습 문제랑 같은 유형의 문제입니다. 볼까요? 어, 전체 집합은 x bar x는 자연수, 모든 자연수를 원소로 하는 거네요. A라는 집합과 B라는 집합이 따로따로 주어져 있고요. 조건으로는 A 교집합 X는 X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조건들에서 눈여겨봐야 될 게 바로 여기입니다. 아, X가 다시 답이 됐네. 이것도 마찬가지. X가 다시 답이 됐네. 네, 지난 영상에서 사 번에서 풀었던 바로 그 내용인 거예요. 똑같은 X가 다시 답이 됐다든가 똑같은 X가 다시 답이 됐다는 것은 이 X와 A 사이에 또는 X와 이 집합 사이에 무슨 관계가 있다는 얘기인 거죠. 네, 부분집합 관계가 보통 만들어지는 거죠. 자, 요거는 교집합은 겹치는 부분, 작은 부분을 얘기하는 거니까 X가 A의 부분집합이다가 되는 거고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합집합은 커지는 거니까 A 교집합 B 여집합이, 아이고, A 교집합 B 여집합이라고 하는 집합이 X의 부분집합이다라는 뜻입니다. 이거를 순서대로 다시 한번 써볼게요. A 교집합 B 여집합이 X의 부분집합이면서 다시 그 X는 A의 부분집합이다가 되고요. 이거는 A 차집합 B랑 똑같은 거고요. 당연히 계산을 해보면 A 차집합 B는 네, 사, 오가 제거되는 거니까 일, 이, 삼이 되는 거죠. X라는 집합은 원래대로 나와 있던 일, 이, 삼, 사, 오가 되는 거고요. 자, 어떻게 푼다 그랬었어요? 이 부분 집합 관계, 이 부분 집합 관계와 이 부분 집합 관계를 어떻게 해석한다 그랬었냐면, 첫 번째, 왼쪽에 있는 부분 집합의 관계는 일하고 이하고 삼이 전부 다 X의 원소가 무조건 돼야 된다 그랬었죠. 그러니까 X라는 집합은 일, 이, 삼이라는 원소를 무조건 포함한다라는 뜻이었고, 두 번째, 이쪽에 있는 부분 집합이라는 것은 아, X는 A의 부분 집합이다 라고 했었죠. 뭐 기호를 그대로 읽은 거에 불과하죠. 또 집합 X의 개수라고 하는 것은 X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는 게 아니고 X가 될 수 있는 집합이 몇 가지나 될 수 있느냐라는 것이라서 X 자체가 A의 부분 집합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부분 집합의 개수 구하는 공식에 대입해주면 된다라고 했었죠. 이 두 가지를 합쳐서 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하는 공식을 써보면 이에 아, A는 원소가 다섯 개 있고요. 일, 이, 삼, 세 개를 반드시 포함하는 거니까 이의 제곱이 되겠네요. 어때요? 예전에 풀었던 문제랑 거의 똑같다라는 느낌이 드나요? 바로 이 부분.
X라는 집합의 개수를 구하는 건데 누구는 포함하면서 어디에 포함된다, 어디에 부분 집합이 된다 라고 하는 것을 이용해서 이와 같이 부분 집합의 개수 구하는 공식에 대입해주는 문제입니다. 물론 당연히 엑스엑스, 엑스엑스를 보고 이 관계를 생각해낼 수 있어야 이렇게 이 단계로도 넘어갈 수가 있겠죠. 예, 잘 좀 봐두도록 하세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똑같은 게 다시 나왔다는 건 무조건 두 집합 사이에 좀 특이한 관계, 부분 집합 관계라든지 서로서로 관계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그걸 꼭 확인해야 정답에 한 발짝 가까워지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끝.